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에인절스는 지난 3년 동안 완벽한 오타니의 팀이었습니다. 레퍼런스를 기준으로 8.9, 9.6, 10.0을 찍은 오타니가 3,850만 달러를 받고 승리기여도 28.5를 기록한 반면 트라웃은 1억 1천만 달러를 받고 11.0, 렌돈은 1억 300만 달러를 받고 1.0에 그쳤습니다. 오타니의 기여가 트라웃의 2.6배이자 렌돈의 28.5배였던 겁니다. 승리기여도 1.0당 연봉을 계산하면 오타니는 135만 달러, 트라웃은 1000만 달러, 렌돈은 1억 300만 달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오타니는 없습니다. 에인절스는 마감 시한 때 현실적으로는 오타니를 파는 게 맞았습니다. 하지만 정반대의 선택을 했고 팀 1, 2위 유망주인 에드가 쿠에로와 카이 부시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오타니를 떠나보냄으로써 70순위 보상 지명권을 얻었습니다. 막판에 연봉을 낮추기 위해 모든 방법을 동원했던 에인절스는 3만 달러 차이로 아슬아슬하게 사치세 부과를 피했습니다. 사치세 부과 대상이 됐다면 보상 지명권은 140순위로 밀렸을 겁니다. 저는 마감 시한 때 모레노 구단주가 go를 외치는 걸 보고 오타니를 잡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모레노가 무슨 생각인지를 도무지 알 수 없는 에인절스는 오타니의 defer 제안을 거절한 유일한 팀이었습니다. 한편 오타니의 6억 8천만 달러 defer는 2034년부터 2043년까지 10년간 매년 7월 1일 해피보니아 데이에 지급됩니다. 트라웃과 렌돈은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비싼 듀오 중 하나입니다. 사치세 계산 연봉을 기준으로 에런 저지와 게릿 콜은 7,600만 달러, 오타니와 야마모토는 7,400만 달러, 트라웃과 렌돈은 7,054만 달러입니다. 현재 사치세 계산 연봉이 1억 6,600만 달러인 에인절스는 1차 사치세 기준까지 7,100만 달러의 넉넉한 여유가 있습니다. 블레이크 스넬, 테오스카 에르난데스, 제이디 마르티네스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아직 특별한 움직임은 없습니다. 지금까지 에인절스가 쓴 돈은 루이스 가르시아, 애덤 심버, 애덤 콜라렉 영입에 쓴 680만 달러가 전부입니다. 한편 잭 플리셋과의 메이저리그 계약은 아직 계약 조건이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에인절스가 투자를 하든 안 하든 달라지지 않는 사실은 트라웃의 계약이 2030년까지, 렌돈의 계약이 2026년까지 되어 있고 이 둘이 살아나지 않는 한 에인절스의 미래는 없다는 겁니다.
2012년부터 2016년까지 첫 5년간 승리 기여도가 연평균 9.5였던 트라웃은 2017년부터 부상이 시작됩니다. 하지만 2018년 140경기 9.9와 2019년 134경기 7.9로 미친 질주를 이어갑니다. 트라웃이 27세 시즌까지 쌓은 72.5는 68.9인 타이 콥, 67.9인 미키 맨틀, 63.9인 호너스 와그너, 63.6인 에이로드를 제친 역대 1위였습니다. 하지만 2020년이 단축 시즌이 되면서 꼬이기 시작했고 트라웃은 지난 3시즌 동안 237경기에 나서고 249경기를 결장하면서 누적 승리기여도 곡선이 급격히 둔화됩니다. 이에 31세 시즌까지 순위는 1위가 104.2인 타이 콥, 2위가 100.8인 로저스 혼스비, 3위가 94.4인 에이로드로 트라웃은 9위 푸홀스보다 아래인 10위로 추락했습니다. 올해 트라웃에게는 한 가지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오타니가 떠남으로써 지명타자 출전이 가능해진 겁니다. 오타니가 선발 등판일 전후로 결장하는 일이 없어지면서 지난 3시즌 동안 트라웃은 지명타자 출전이 9번에 그쳤고 체력 안배를 위해 쉬어야 할 때는 경기에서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난해 필 레빈 감독은 그나마 트라웃이 없이 승리할 확률이 높다며 오타니가 선발 등판을 하는 날 트라웃을 빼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트라웃이 32세 시즌이고 최근의 부상들을 감안하면 틈틈이 지명타자로 나서며 더 많은 경기 출전을 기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31세 시즌을 끝낸 시점에서 승리기여도 차이가 1.4인 트라웃과 푸홀스는 한 가지 큰 차이가 있습니다. 푸홀스가 일루수이고 수비 기량이 급격히 쇠퇴한 반면 트라웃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2022년 매든 감독의 우익수 전향 제안을 단박에 거절했던 트라웃은 매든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고 평균 이상의 중견수 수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트라웃의 관건은 공격, 패스트볼 대처가 될 전망입니다. 트라웃은 2015년부터 2022년까지 패스트볼 장타율이 0.625였습니다. 2021년과 2022년에도 0.600이었습니다. 하지만 트라웃은 2022 시즌 후반부터 스윙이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더니 지난해는 패스트볼 장타율 0.482를 기록함으로써 2012년 루키 시즌 시작 후 처음으로 0.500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패스트볼에 대한 약점은 속도가 빠를수록 더 두드러져 95마일 이상 상대 장타율은 2022년 0.559에서 0.242로 더 크게 추락했습니다. 지난 시즌의 트라웃은 패스트볼 맛집이었던 겁니다. 이렇게 특정 구종에 약해지다 보니 최고를 자랑했던 선구안도 무너져 2020년까지 통산 21.3%였던 삼진율은 지난 3시즌 동안 28.2%로 2021년까지 통산 15.3%였던 볼넷은 지난 두 시즌 동안 11.5%로 삼진은 크게 늘고 볼넷은 줄었습니다. 트라웃의 미래가 걱정되는 건 패스트볼 대처 능력의 저하는 노쇠화의 확실한 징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2022년부터 심각해진 척추 부상의 여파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척추 문제가 맞고 트라웃이 지명타자로 출전하면서 부상관리에 성공할 수 있다면 연착륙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트라웃은 지금까지 에인절스로부터 2억 4천만 달러를 받았고 치퍼 존스의 통산 성적과 같은 승리기여도 85.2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갈 길이 먼 트라웃은 38세 시즌까지 7년 동안 지금까지 받은 돈과 거의 비슷한 2억 6천만 달러를 받게 됩니다. 에인절스와의 12년 계약이 끝났을 때 트라웃의 성적과 에인절스의 남은 7년이 어떤 결말을 맺게 될지 궁금합니다. 트라웃이 오타니를 대신해 다시 에인절스를 이끌어야 한다면 렌돈은 민폐만 되지 않아도 다행입니다. 저에게 렌돈의 흑화가 더 충격적인 건 워싱턴 시절의 렌돈은 오히려 워크에식이 뛰어난 선수로 유명했기 때문입니다. 렌돈은 워싱턴 시절에도 야구가 지루하다는 말을 달고 살았지만 이는 야구가 달라져야 한다는 이야기였지 야구가 싫다는 말은 아니었습니다. 렌돈은 2020년 에인절스 첫 시즌 때도 1012경기에서 1홈런 4타점에 그쳤지만 이후 40경기에서 OPS 1.008을 기록하고 MVP표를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오타니가 슈퍼히어로가 된 지난 3년간 렌돈은 완벽한 빌런이 됩니다. 2022년부터는 경기에 나서는 것보다 부상으로 벤치를 지키고 있는 게 더 행복해 보이고 지난해에는 오클랜드 원정에서 자신을 야유하는 팬에게 손찌검을 하려고 했으며 아웃을 당하고 들어와 분을 삭이지 못하고 있는 오타니에게 분위기 파악을 하지 못하고 손을 내밀기도 했던 렌돈은 은퇴만 기다리고 있는 사람처럼 보일 지경입니다. 렌돈이 흑화된 시점이 언제인지 흑화된 이유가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오타니와 결별이라는 팀에 일어난 큰 변화가 렌돈의 개과천선을 이끌어내는 게 에인절스 팬들이 렌돈에게 바랄 수 있는 유일한 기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렌돈이 예전으로 돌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만 보여주더라도 에인절스의 분위기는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변화도 일어나지 않는다면 렌돈은 에인절스 역사상 최악의 계약으로 남게 될 전망입니다. 승리기여도에서 렌돈은 4시즌 동안 3.1을 기록함으로써 푸홀스가 10년 동안 기록한 12.8과 비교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푸홀스와 렌돈 말고도 주목하는 또 한 명은 어쩔 수 없이 조 아델입니다. 아델은 지난해 트리플 A 경기에서 514피트 홈런을 날림으로써 트랙맨이 설치된 구장에서 나온 역대 최장거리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트리플 A에서 기록한 지난 3년간 OPS가 0.934, 0.920, 0.961이었던 아델은 에인절스 외야가 포화 상태라 가장 좋은 시점에서 올라오지 못했고 정작 기회를 부여받자 부상으로 많은 경기에 나서지 못했습니다. 2017년 전체 10순위로 지명되고 2020년에는 BA 3위까지 올랐던 아델은 올해가 연봉 조정 신청 자격이 없는 마지막 시즌입니다. 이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경우 논텐더 방출이 유력합니다. 아델에게는 마지막 기회인 겁니다. 오타니가 떠난 에인절스는 모레노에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한 그 밥에 그 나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그 밥에 그 나물도 충분히 맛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오랫동안 5할 승률을 못하고 있는 팀이자 포스트 시즌에 가장 오랫동안 나가지 못하고 있는 팀인 에인절스는 오타니 없이 어떤 모습을 보이게 될까요? 팬그래프가 현재의 선수 구성으로 예측하고 있는 승리기여도 순위는 1위가 애틀란타, 2위가 다저스, 3위가 휴스턴이고 에인절스는 24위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